쌍용 씨앤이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어, 손익분기점 매출액을 예측해보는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만은 영업이익 오십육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영업 적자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오 점 사 회전으로 산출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겠고요. 필요하시면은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다시 가격 인상 줄다리기, 레미콘 못 참아, 시멘트 못 견뎌. 어, 이데일리 보도 내용입니다. 쌍용 씨앤이와 성신양회 시멘트 가격 십사 퍼센트 인상, 전기요금 급등 원인을 들고 있습니다. 레미콘 업체는 작년 인상 요인이던 유연탄 가격 오히려 하향했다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시멘트 업계는 당시 유연탄가 반영 제한적이었고 국제 평균 대비 아직 싼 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 건지. 어, 쌍용 씨앤이를 비롯한 시미, 시멘트 업체들이 시멘트 가격 인상에 나섰다, 나선다, 이렇게 에, 예측적인 기사를 냈습니다. 어, 시멘트 업계에서는 제조 원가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전기요금 누적 인상률이 사십사 퍼센트에 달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유연탄 가격의 하락에 대해서는 도입 원가가 절반된 것은 사실이라면서도 유연탄은 전량 수입하는데 에, 환율 관계 때문에 가격 절감 효과가 상당 부분 퇴색했다고 해명했다고 이렇게 에, 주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어, 그러면 음, 일 분기 실적을 원가회계 결산 내용을 보면은 매출이 삼천이백팔십팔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보다 이십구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만은 어, 재고는 감소를 했네요. 어, 매출 총이익은 증가했습니다만 워낙 그, 음, 판매관리비가 이십육 점 육 퍼센트나 크게 증가해서 어, 결국 영업손실 오십삼억 원이 났습니다. 영업손실이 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 스루풋으로 분석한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이십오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적게 증가했으므로 원재료 가격은 하락했다라고 일 차 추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에, 스루풋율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마진율은 좋아졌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운영비용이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를 했어요. 어, 그래서 그 생산성이 이 좀 나아졌습니다. 일 분기에 전년 일 분기에 비해서는. 어, 그러나 여전히 그 이 운영비용이 높기 때문에 음, 영업손실 사십육억 원이 났는데, 에, 그나마 그래도 재고 감소 원인 때문에 에, 원가 영업손실보다는 칠억 이천육백만 원이 적게 영업손실이 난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여기 생산성이 이제 <clears throat> 일 이하면은 적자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어, 생산성은 향상이 됐어요. 그래서 그 생산성 개념에 대해서 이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게 정리를 좀 해본 건데, 어쨌든 그 임금 인상은 티오이 생산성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합리적이다 하는 면을 좀 말씀드리고요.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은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십일억 이천육백만 원 감소한 것이 원가회계 영업손실보다 적게 영업손실이 난 원인이 되겠습니다. 어, 재고가 <clears throat> 이번에 그 조금 감소했는데, 예, 재고 감소는 법인세 절세 효과가 있다는 점, 어, 한 정리를 해 본 거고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 와서 어, 에이비는 제가 거꾸로 맞춰준 수치가 되겠습니다. 회사는 일 번으로만 표기를 했습니다. 매출원가 재료비인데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어요. 운영비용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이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것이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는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총 제조비용에 대한 비율로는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재료 비율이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서도 원재료 가격 하락 이 차 추론을 일 차 추론과 맞게 이 차 추론도 원재료 가격 하락했을 거라고 이렇게 추론이 됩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일 단계, 이 단계는 제가 맞춰준 수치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삼 단계에서 좀 갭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제 생각으로는 어, 아마 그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나 환입액, 마이너스는 이제 환입액으로 되는 거고요. 어, 그렇게 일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아, 요거는 그 저기 그 갭의 차이고, 어, <clears throat> 요걸 현금식으로 얘기하면은 현금이 삼백팔십칠억 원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재고가 삼백팔십칠억 원이 줄어야 되는데 삼백칠십육억 원이 에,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십일억 원이 그 이 현금이 더 들어온 거로 인식이 되죠. 어, 이런 경우는 그 재고자산 평가 그 손실로 어, 해석이 됩니다. 이, 그래서 그 재고가 좀 줄어든 거로 이렇게 되고요. 어, 작년도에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그 되겠죠. 운영비용에 있어서 인건비가 삼백이십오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됐습니다. 직원 수는 이십사 명 증가했고요. 연간 평균 임금은 일억 천이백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작지 않은 금액으로 판단이 됩니다. 예. 비용 증가에는 뭐 원재료, 뭐 전기료 올랐다 뭐 또 있지만은 임금 인상도 요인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구 점 일 퍼센트 인상이 됐습니다. 동력비, 이게 이제 전기료겠죠. 이게 무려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운반비도 오십팔 점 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어, 도급비가 음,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보통 외주비라고도 얘기하는 성격이 되겠죠. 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그 동력 비율을 가공비, 공장 그 가공비 비율로 보면은 한 이십일 점 삼 퍼센트니까 이게 그 증가를 한 거는 맞습니다. 전기료가 이제 많이 올라갔다는 거. 그러나 운반비도 만만치 않게 올랐네요. 기름값도 뭐, 어, 오를 수도 있고, 또는 그 매출이 증가하니까 운반비도 또 좀 증가를 했습니다만은, 음, 이렇게 이제 그 인식이 될 수 있겠네요. 경영평가 지표로 와서 재고 회전율이 전년 동기보다 상승을 했습니다. 스루풋율도 상승을 했죠. 이렇게 동일 방향이면은 <clears throat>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어, 이 투명회계 가정도 입증을 해야 되는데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 하락과 판매 가격 인상으로, 어, 입증을 해야 됩니다. 어, 그것이 됐는지 뒷면에서 확인해 보는 거로 하고요. 어, 생산성 상승됐고, 어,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증가를 했습니다. 어, 영업손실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자금이 딸리니까 아마 그 조금 더 추가적인 차입금이 있었다 이렇게 봐지고요. 어, 투하자본, 음, 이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어, 좀 개선이 된 상황입니다. 투하자본 이익률로 봐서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충분조건 논리로 정리를 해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논리, 그, 우리가 논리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 어, 이렇게 좀 표시를 했는데 쭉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에, 생략을 하기로 하고요.
어, 원재료 및 제품 가격 추이를 확인하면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을 거라고 봤죠. 어, 그러나 그 이 회사가 제시한 거로는 단순 평균이긴 합니다만은 에, 여기에 그 이 유연탄 얘기는 안 나오네요. 어, <clears throat> 유연탄 얘기는 안 나와요. 원재료에. 에, 석회석 석고 슬래그, 슬래그라는 게 이제 보통 그 철강 업체에서 나오는 그런 거로 알고 있는데, 에, 삼 점 일 퍼센트인데 좀 더 그 회사가 가중 평균을 그 계산할 수 있도록 매입 비중을 잘 그 공시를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매입 비중이 더하면은 백이 돼야 되는데 팔십팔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십이 퍼센트에서는 또 다른 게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런 게 유연탄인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여기까지 봤을 때 가중 평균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 제품 가격은 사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 상승률보다 어, 더 상승은 했다. 그러나 이제 그 작년에도 이십사 퍼센트 더 이 인상을 시켰죠. 어, 이천이십이 년도 원재료 인상률은 그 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단순 평균으로 봤을 때, 어, 이십사 퍼센트니까 더블 이상으로 가격은 또 올렸거든요. 그러면 레미콘 업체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어, 시멘트 업계가 적자라는 게 좀 이상한 거죠. 어, 그게 왜 그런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요거를 <clears throat> 그 시멘트 업계가 주장하는 것처럼, 음, 있는 지금까지 분석한 데이터를 다 가지고 와 보면은, 에, 원재료 가중 평균 상승률이 이 점 칠 퍼센트죠. 여기. 그러면 원재, 원가 비율에서 그 재료비가 피, 파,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가격 상승 압력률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가공 비율이 육십사 점 사 퍼센트거든요. 아까 가공 비율을 그래서 산출해 본 것입니다. 요거를 영 점 팔 퍼센트가 그, 이 상승을 했어요. 요걸 두 개를 더하면은, 에, 실제 그 압력은 그 일 점 팔 퍼센트 가격 인상 압력이 있다. 그런데 얼마 올렸냐? 그러면은 사 점 사 퍼센트를 올렸다 이 말이에요. 어, 그리고도 계속 적자를 내는 게 그러면은 누구 책임이냐? 어, 결국은 시, 시멘트 업계에 문제가 뭐가 있다, 이렇게 좀 봐집니다.
어, 여기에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생기네요. 음, 자, 내수 가격은 십일 퍼센트, 십일 점 삼 퍼센트나 아까 그 십사 퍼센트 올린다고 그랬는데 추가적으로 시멘트 수출 가격이 이 점 육 퍼센트 내려갔어요. 그리고 또 이 매출 구조에서 비중에서 내수하고 그 수출 비중은 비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국내 수요가 아니면 이제 수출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제 생각에는 이익이 안 나는 이유는 수출 가격을 덤핑을 했다. 음, 이렇게 봐집니다. 적자의 핵심 원인은 수출 가격이 덤핑을 한 것이다. 그것을 내수 가격을 올려가서 커버를 하려니까 내수 업체들을 봉으로 잡으려는, 음, 우리나라 그 옛날에 수출 전략이 물론 그러긴 했어요. 수출 가격은 싸게 하고 내수 가격은 비싸게. 자동차에서도 그런 그 얘기를 수십 년 전부터 해왔는데 요즘은 아니죠. 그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고가 전략으로 다 수출도 해서 맥히고 있는 거니까 아직 시멘트 이쪽은 수출 가격은, 음, 덤핑 수출을 하고 있는 거다. 아, 그게 적자 원인이지. 예, 그걸 그 수출 가격은 못 올리고, 어, 이 국내 수요 업체들, 레미콘 업체들한테 덤탱이를 씌우려는 게 아니냐 하는 느낌이 들어오게 되네요. 자, 어쨌든 그 이 손익분기점 매출액을 이천이십삼 년도 손익분기점을 어, 영업이익 제로로 했을 때 한 일조 삼천삼백이십억 원을 달성하면은, 어, 된다. 그런데 뭐 우수리 떼고 하면은, 에, 또 재고가 좀 줄었죠. 그러면은, 에, 이렇게 그 계획은 했어도 그 수준으로 했을 때 결산을 하면은 재고의 감소 때문에 삼십삼억 적자는 또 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적어도 그 조금 더 이 이익을 내보자 하면 일 퍼센트 규모가 크니까 일 퍼센트만 더 노력은 못 하겠느냐. 아, 또 추가 판매로 또는 그 이 가-, 판매 가격을 올릴 수도 있는 거겠죠. 어쨌든, 에, 매출이 그 일 퍼센트 정도 상승시키면은 한 삼십삼억 이익이 나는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그 매출 노력을 추가로 안 하고 재고만 이 퍼센트를 증가한다고 그러면은, 어, 이 그, 이, 이, 그 일조 삼천삼백억에서 따지면은, 어, 영업손실이 좀 줄어드는 거로 되어 있죠. 이렇듯 그 재고의 증가는, 에, 이익의 증가라는 그런, 에, 원-, 매-, 원가 회계에 이제 그 로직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저는 계속 불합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합리적이라고 주장하는 throughput은 일조 그 삼천백오십사억 원 정도면은 이제 이 제로가 된다. 아, 요렇게 손익분기점은 이제 별도로 그 다른 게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음, 요 정도 뿐이 그 예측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게 일조 삼천억 원뿐이 매출이 안 일어날 것 같다. 아, 그러면 역시 이 여전히 그 적자로 돼 있는데 이 적자를 어떻게 그 이 흑자로 전환할 거냐. 그러면은 에, 재고 회전율을 어, 어떻게 판매 가격이 어떻게 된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실적 예상치보다 십 점 육 퍼센트만 더 이건 노력을 좀 충분히 해야 될 거죠. 이십사 회전. 이십사 회전 하면은 어, 보름에 한 번꼴로 회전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매출이 일조 한 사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영업이익은 오백팔십이억 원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Throughput 회계 기준으로는 이거를 어떤 단가 결정이라고 그러면은 에, 원가 회계 기준으로 올리는 것보다도 그, 어, 적은 금액으로 삼만 원 정도 싼 금액으로 공급을 해서 또 이익을 낼 길은 충분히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한 내용을 그 사분면 매트릭스로 그 정리를 하면은 에, 지금 그 재고가 좀 감소를 했죠. 어, 그러면은 그 이 영업이익이 그 감소를 상대적으로 하게 되는 건데 또 판매 예가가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 그 반대죠. 어, 이렇게 안 나왔습니다. 그 이, 그리고 그 이 재고가 감소해서 이익이 증가를 했는데 영업손실이 좀 어, 상대적으로 그 적게 주는 게 이익이 증가한 건 맞는데 일반적으로 판매 예가가 원가회계보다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어, 이 특별히 예, 낮게 예상이 되거든요. 이게, 이게 뭔 조화냐, 아, 이렇게 되면은 에, 그 제가 계획 자체를 손익분기점 목적 예측으로만 했기 때문에 이런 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아, 이게 그 분석 경험에 의해서 정리된, 에, 나름대로 그 근거 있는 얘기입니다만은, 에, 항상 모든 게 그, 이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고 특별한 경우가 발생이 되는데 우리는 그 특별한 원인을 또 찾는 그런 또 훈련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저는, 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우에는 그냥 손익분기점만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느냐라고 제가 좀 원인을 생각해 본 거죠. 어, 주가는 오천칠백구십 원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말보다 삼십 원 정도밖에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장부가격 대비 백팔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어, 한앤코 시멘트 홀딩스라는 데가 칠십칠 점 육 퍼센트 그 지분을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오 점 삼구 퍼센트 가지고 있고, 어, 외국인은 관심 대상이 아닌 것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이상, 어, 쌍용 씨앤이 일 분기 실적을 분석했습니다만은 기회가 된다면 다른 시멘트 회사도 한번 해보고요. 어, 제 판단은, 어, 이 적자의 근본 원인은 덤핑에 있다. 덤핑 수출에 있다. 아, 그 국내 그 수요자들한테 가격을 덤탱이 씌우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온 분석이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